세상을 살리는 길. 시 남은 박완신. 땅은 멍들고 바다는 검게 타고 공중엔 먹구름이 가득하다. 사람들은 다투고 싸운다. 시들어가는 세상 살려야 산다. 광야같은 세상 구름기둥 불기둥 보며 밤에는 하늘이 내린 메추라기로 아침에는 깟씨같은 좁쌀만한 만나 신비의 먹거리가 40년을 살렸다. 가나안 복지로 온전한 믿음 사랑으로 세상을 살리는 길은 내가 먼저 하늘 보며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뛰는 길. 기도외 세상 살리는 길 어디 있겠는가. 믿음 안에 기도로 살자 이신득생. 두세 사람이 모인 곳 진리로 바로 서자. 진리의 말씀 선포 케리그마. 말씀의 내적 반응 코이노니아. 외적으로 응답하는 디아코니아. 교회의 본질적 기능 지켜 세상을 살리고 가족, 이웃, 나라, 민족, 세계 인류를 살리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5년 3월 19일 3일 기도회 시간에 이성희 연동교회 원로목사님, 증경총회장 지내신 분입니다. 설교 말씀 기도하면 세상이 살아난다. 역대하 6장 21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 음악으로는 온전한 믿음, 사랑, 박완신 교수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소망교회 사랑의 원래의 찬양곡으로 부른 곡입니다. 이문형 선생의 피아노 연주곡을 배경음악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